아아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이공일팔 사마열혈tv 다산정약용저경세유표 삼 경세유표 제십일 권 지관수제 부공제 육 각주고 천이십오 페이지부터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목록 추천합니다. 부공제 육 이하는 잡세이다. 각주고 주관의 평시는 술을 기찰하고 조심시키는 일을 관장한다. 주석하기를 술을 기찰한다는 것은 술 매매가 지나치게 많은 것과 시기가 아닌 것을 기찰하는 것이고, 조심한다는 것은 백성에게 씀씀이를 절약하여 평시 마시지 못하게 함이다. 한 무제 천한 삼 년에 술 매매를 처음 독점하였다. 한나라가 일어나자 술 매매에 금령이 있었는데 그 율은 세 사람 이상이 까닭 없이 모여서 술을 마시면 벌금이 사냥이었고, 나라에 경한 일이 있어 백성에게 음식을 크게 내리는 때에는 모여서 술을 마셔도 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와 경제 때에는 음식 내리는 법이 있었으나 이때에 와서는 술을 독점하였다. 소제 시원 육 년에 조서하여 각 고관을 혁파하였는데 현량, 문학의 용기에 따른 것이다. 율로서 백성에게 조를 내고 술을 팔도록 하였는데 일승의 사전이었다. 안사고는 점을 스스로 그 실체를 가만히 헤아려 그 말을 정하는 것이라고 하였다. 천이십육 페이지. 유반은 조는 술을 판 데에 대한 세이다. 술값이 일승의 사전이라는 것은 백성에게 후한 일을 얻지 못하도록 제한한 것이라고 하였다. 왕망이 한나라를 찬탈하자 비로소 법을 세워서 관이 직접 술을 빚어 팔았다. 희화, 어광이 옛것을 법받아 관에서 술을 만드는데 이천오백 석으로 일균을 만들어 죄다 하나의 지정된 판매처에서 팔기를 요청했다고 하였다. 살피건대 이후에는 술을 금단하는 일이 있어도 술을 독점하는 경우는 없었다. 진 문제 천가 이 년에 술 매매를 독점하였다. 수 문제 개왕 삼 년에 주방을 혁파하여 백성과 함께하였다. 후주 말기에 관에서 주방을 설치하여 그 이익을 거두어들였는데 문제가 혁파하였다. 당 덕종 건중 오 년에 주세를 혁파했다가 삼 년 만에 다시 복구하였으며 백성이 술을 매매하는 것을 금지하고 관에서 주점을 설치하여 그 이익을 징수해서 군비를 도왔는데 일곡에 값 삼십을 징수하다가 얼마 후에 혁파하였다.
후인이 이르기를 술과 달을 독점하고 배와 수레를 계산하여 산과 못을 주관하는 것은 천이십칠 페이지 옛적 성왕이 하지 않던 것인데 후세에는 큰 이익의 근원으로 삼았다. 관청을 설치하고 법을 세워 엄하게 방지하고 모조리 빼앗는 것이 상고가 더 심했는데 한 번이라도 느슨해지면 바로 모자라게 되니 삼대적 천하가 또한 후세의 천하인 것을 모르는 것이다. 그때에도 관리에게 민목을 주었고 군료에도 사용했으며 수재와 한재는 징구했고 사의를 교제하였다. 억제한 것은 유독 공조로서 십분의 일만 해도 족했으니 이것이 무슨 방문이었던가. 그 까닭은 취하는 데는 제도가 있었고 쓰는 데는 한절이 있으며 수입은 요량해서 지출하고 사치하거나 망령된 허비가 없으며 십분의 일인 공조만으로도 족할 뿐이 아닌데 지출이 끝없고 요구가 법 없으면 독점하고 재물은 고갈되고 백성은 배반하여 나라마저 잃게 될 것이라고 하였다. 생각컨대 소금, 술, 차 세 가지는 백성이 먹는 것인데 백성이 먹는 것을 독점하는 것은 포악한 정사이다. 그러나 주거를 산하고 산택을 주관하면 법의 득실이 있을지라도 옛적에도 시행했으며 문헌에 나와 있으니 함께 논할 수는 없다. 정오 이 년에 술 판매를 독점하여 일주마다 리가 백오십 전이었는데 회남 하동 충무 성읍에서는 누룩을 독점했을 뿐이었다. 생각컨대 이후에는 옥에 이르러 모든 술을 독점하고 누룩을 독점한 것이 때에 따라 증감이 있었으나 족히 기울할, 기술할 것은 없었다. 송나라 제도는 술 판매와 누룩을 독점했는데 아울러 개보 팔 년에 액수를 한정하여 다시 증액하지 못하도록 하였다. 태종이 주수하기를 전에 백성을 모집하여 차와 소금을 관장시키고 천이십팔 페이지 술 판매를 독점하도록 했었는데 백성들이 상수보다 많이 증가되어 장대기를 구하여 이익을 엿보려고 하니 앞으로는 다시 인원을 증가하지 못했다고 하였다. 신종 희령 오 년에 관에서 주무를 감독하여 일 승마다 일 문을 첨가하도록 하였다. 숭명 이 년에 일 승마다 이 문을 첨가하였다. 사 년에 주가전을 첨가하여 상승은 일 승에 오 문을, 차등은 삼 문으로 하였다. 희령 십 년에 이전에는 천하여러 주에서 술에 부과하는 세액으로 사만 관 이상인 데가 두 곳, 삼십만 관 이상이 세 곳, 이십만 관 이상이 다섯 곳, 십만 관 이상이 서른두 곳, 오만 관 이상이 일흔세 곳, 오만 관 이하가 쉰 곳, 삼만 관 이하가 쉰다섯 곳, 일만 관 이하가 아홉 곳, 오천 관 이하가 열여섯 곳이었다. 생각건대 송대가 끝나도록 술과 누룩을 독점했으며 말기에 와서는 방, 장을 방매해서 못하는 짓이 없었는데 지금은 자세하게 기술하지 않는다. 송나라 때 여러 고을에 초방이 있었는데 원호 초년에 신하들이 초 독점하는 것을 철폐하기를 청하였다. 소성 이 년에 책사가 여러 고을 초방의 이익 중에서 경비를 제외한 나머지를 모두 다 상평으로 불리기를 청하였다. 생각건대 초를 파는 것은 천하에 지극히 천한 짓이었다. 일찍이 만승 천이십구 페이지 임금으로서 초를 파는 자가 있었는가? 우리나라가 비록 동쪽 변방에 있으나 삼한적부터 나라의 임금으로서 술과 초를 팔아서 이익을 취한 자는 없었다. 저들이 오히려 주국이라는 것으로 스스로 높은 체하는 것이 또한 부끄럽지 않은가. 원 태종이 술과 초에 관한 업무를 개설하고 방, 장, 관원의 매매를 독점하여 구실을 마련하였다. 무종 대덕 팔 년에 큰 도시 주과제거사에 조방 백 곳을 설치하였다. 구 년에 합병하여 서른 곳으로 만들고 한 곳에서 하루 빚은 것은 이십오 석 이상을 넘지 못하도록 하였다. 구주는 말하기를 하루에 이십오 석이면 서른 곳을 총계할 때 하루 소비가 칠백오십 석이고 한 달 소비는 이만 이천오백 석이며 일 년 소비는 이십칠만 석이며 오늘날 경사에서 일 년 소비한 것이 이것뿐이 아닌 듯하다. 또한 술을 빚는 것 쌀은 모두 강남에서 나오는데 배를 싣고 수레에 실어서 수천만 리를 지난 다음에야 여기에 이르니 슬프다. 대저 백성의 마음에 하고 싶은 것을 금단해도 오히려 방종해질까 두려운데 이에 누점을 설치하고 불러들여 그 하고 싶은 것을 방송하도록 함이 옳겠는가 하였다. 명나라 제도는 주국목을 세우지 않고 오직 그 부가를 세무 아래 배정하였는데 초에 대한 금령은 없었다. 구주는 말하기를 누룩에 대한 금령으로서 민가에서 제조하는 것이 일 도를 넘지 않은 것은 백성이 스스로 하도록 청하고 다만 교역 천삼십 페이지 해서 재물을 바꾸는 것을 허가하지 말기를 청한다. 지금 천하에 누룩 만드는 곳은 오직 회한 일구이나 소맥을 허비하는 곳이 많다. 그 일 년 동안 허비하는 것을 석으로 계산하면 무려 백만이나 되니 엄하게 금약함이 마땅하다. 무릇 민간에서 누룩을 제조하는 기구는 죄다 없어. 범분하는 자가 있으면 사형이나 유전과 죄가를 같이하면 일 년 동안에만도 소매 백여만 석이 남아서 백성이 먹는 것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하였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한번 끊고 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명을 잘 못하는 부분이 있어서 많이 조심스럽네요. 예, 잠시만요.